안녕하세요. 오늘은 금단양만 여기서 이제 포장을 해왔습니다. 장어예요, 장어. 여기서 먹을 수도 있거든요. 2층 엄청 큰 집이래요. 고창에 있어요. 거기서 포장을 해왔습니다. 이게 1kg고 한 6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포장을 해왔대요. 한번 그래서 한번 보면서 어떤 맛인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어디 한번 봅시다. 고창군 산호면 상당히 61길에 있네요. 풍청다음 도매 소매 식당도 운영하는 곳. 자, 포장도 깔끔하네요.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얼음 아니지?
얼음은 있는 것 같아요. 바닥에 있고 이렇게 이게 구워진 거예요? 구워져서.
초벌, 애벌, 애벌,
아, 초벌구이? 초벌구이까지 했습니다. 진짜 그러네. 와, 이렇게 한 뭉텅이, 두 뭉텅이, 세 뭉텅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초장인가요? 옆에가? 이게 초장인 것 같아요.
초장,
양념인지 초장인지 이게 있고, 그다음에 아이스팩이, 고추장, 아직도 얼어 있어요.
고추장, 생강.
그 다음에 생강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6만원, 약 6만원어치 1kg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먹기 깔끔하게 됐네요. 이거 바로 구워서 소금, 양념 장어를 먹고 싶은 사람은 양념을 치시고, 아니면 바로 소금으로 먹고 싶으면은 소금구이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군침이 도는데 먹어볼까요? 자, 일단은 두 마리를 꺼내서 올렸습니다. 초벌구이가 돼가지고 한 번만 더 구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보니까 양념이네요. 양념 장어를 먹을 때 쓰는 거예요. 일단은 저는 양념 안 치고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한 마리는 이 양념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벌써 소리가 났네요. 따끈하게 구웁시다. 이게 세 마리가 1kg인 것 같아요. 1kg. 소금을 조금 칠게요. 장어가 몸보신 음식이죠. 몸보신. 근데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 다 단백질은 다 분해해서 다당류랑 단당류로 이렇게 결국엔 바뀌거든요. 그래서 얘를 꼭 먹어야 하냐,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에 무슨 성분 더 있다 더 있다 하는데 글쎄요. 아무튼 그래도 좋다니까 먹어볼게요. 와, 이렇게 진액이 살살 나오네 이제. 와, 잘랐습니다. 자르니까 더 먹기 편하네요. 요번 건 양념으로 해볼게요. 소리 같은 게 없어서 그냥 떨어뜨리고 이렇게 숟가락으로 살살 바를게요. 원래 그냥 찍어 먹으려고 하다가 한번 발라서 하기로 했습니다.
뒷면도 바르고. 야, 이거 뿌리니까 그 양념 소스 향이 확 나가지고 완전 맛있게 느껴지네요. 이게 바로 소금구이랑 양념구이의 차이죠. 여러분은 어떤 거 좋아하세요? 소금구이 좋아하세요? 양념구이 좋아하세요? 다들 취향이 있으시겠죠? 양념 치킨 좋아하냐? 프라이드 좋아하냐? 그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뒤집으니까 빨개졌네요. 더덕구이 느낌인데요. 더덕구이. 이렇게 보니까 더덕구이. <laughs> 역시 양념이 비주얼은 좋네요. 일단 비주얼 죽여. 짜잔, 한상이 됐습니다. 어우, 비주얼 좋네. 일단은 가질 건 다 있어요. 상추 있지, 마늘 있지, 생강. 생강을 꼭 싸먹으래. 뭐 구조가 좋다고. 몰라요, 아무튼.
난 생각, 깻잎.
요거는 머루 이렇게 머위 된장에다가 한 거고, 깻잎 대신에 하셨고.
머위죠, 머위, 머위.
어떤 거 드셔보실래요?
이게 양념?
이게 양념이에요.
양념 간을
예, 양념 약하면은 여기 양념장 찍어 드시면 되고, 예.
안 짜고 아니. 이 깻잎이 들어서 간이 맞은 게 들었던 게 마늘씨도 넣으면 되고.
자, 그래요.
깻잎, 생강,
일단은 먼저 드셔보세요. 드시고 얘기를 한번 나눠봅시다.
마늘씨 장아찌.
야, 마늘장아찌 넣을 건 다 넣으시네, 이분은.
그래, 간이. 그래서 고추장 안 넣어.
고추장 대신 안 넣고.
짝.
그래요. 자, 어우, 좋네. 어제 가게에서 드신 거랑 이제 집에서 포장해서 드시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어제 드시고 너무 맛있어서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가져왔대요, 이게.
맛있어.
맛있어? 어제랑 괜찮아요?
괜찮아. 진짜 맛있어.
성공했답니다. 야, 저도 하나 그냥, 저는 일단은 요거 소금구이를 먹어볼게요. 저는 깻잎에서 할게요.
맛있어.
소금구이 여기다가 간 다 맞아.
간 다 맞아. 이건 저거 넣은 게 마늘씨도.
맛있다고 칭찬을 하시네. 칭찬을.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돼요.
맛있어서
맛있어서 와서 하나 더 싸자. 이렇게 해서 자, 드셔볼게요.
간 맞아, 그렇게 한 게.
그치.
마늘씨 주워 먹으면 김했네.
소금구이도 괜찮네요.
아, 소금은 아직 안 먹었어. 우리는 아니었어. 나 양념 발라 먹었거든. <laughs>
<laughs> 저는 소금구이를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소금구이 맛이 담백하고 좋습니다.
그래요. 배불러다. 우린 다 양념장을 발랐어.
양념도 한번 저도 먹어볼게요. 이번엔 그냥 생강에다가 듬뿍듬뿍 쳐서 먹어볼게요.
부드러워, 부드러워. 양념의 맛이 느껴지네요. 그래도 저는 소금구이입니다. <laughs> 개운하고.
개운하다. 응. 나 먹어.
여러분도 이렇게 한 번씩 드셔보세요. 저는 좋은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장어가. 저는 고기랑 회 쪽을 좋아하긴 하는데 장어는 굳이 손이 안 갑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보면은 맛있게 먹어드려야죠. 그래야 또 사오시니까. 잘 먹겠습니다.
장어 안 먹어야 먹지 누가 가냐.
그러니까요.
사오잖아 또.
전 그거 가지고 안 먹고 싶진 않은데 누가 남이 사주면 먹죠.
우리 우리가.
나중에 또 이렇게 기회 있으면은 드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